엠빌 센터에 왔는데 여기는 화장실이 남자 화장실이랑 neutral밖에 없어. 아침에 라면 먹었는데 소화가 안 돼가지고 그냥 트름이 많이 나오는 건 줄 알았는데 손발이 차갑고 지금 몸이 막 춥고 스카이 트레인 타고 오면서 토할 뻔했어요. 속이 너무 안 좋아서. 이일일공에 있다고? 소피! 소피!
아, 아니.
하, 소화제 주세요. <laughs> 고마워. 야, 너 진짜 다 가지고 다니는구나?
아니, 이거 봐봐요.
<laughs> 와, 감기약, 코약. 이건 뭐야?
아, 이거 몸살이야.
위장, 몸살약.
아, 이거, 이건 뭐?
야, 소피 없었으면 어쩔 뻔했냐, 진짜. 아, 소피 없었으면 시험 못 볼 뻔했다.
언니 괜찮아요? 너무 급하게 먹어서 그런가?
그런가 봐.
그거 한 알인가 두 알?
하나? 어, 하나만 먹으면 될 것 같아. 고마워. 뭐, 뭐 해?
그 오픈북이가 <laughs> 적어놓은 거 그냥 다시 적으면서 그냥 상기식 뭐 있나 컨셉.
어. 아.
근데 일, 이는 그렇게 공부 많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그 오픈 북이가 그 문제는 삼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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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삼 일도 이해 못 해. 어.
맞아. 챕터 삼에서 열다섯 문제인가 나오고 일, 이에서는 몇 개 안 나온다 했어.
응. 응. 그래서 이거 그냥 노트만 그 그냥 그냥 다시 적고 어 그냥 뭔가 나올 것 같은 것만 숫자 이런 거 나온 거 적고 좀 이따가 응. 응. 챕터 삼만 열라 해야지.
무슨 일이야, 이거. 내가 생각한 것처럼 안 나오는데? 이따 시험 끝나고 바로 수업 있나? 소피?
나 수업 없어요.
아, 오늘 소피랑 같이 가는 날이구나.
응.
나 가족들 있을 에어비앤비 예약했거든. 그거 보여줄게.
응, 응, 응. 응, 응. 나 오늘 시간 많아요. 아무것도, 내일 학교도 없어. 그럼 수업?
어, 약간 유혹하는 말 같은데?
아, 아니, 아니. 나 오늘, <laughs> 아니, 나 오늘 일도 안 가요.
나 오늘 시간 많아요. <laughs> 어, 진짜? 어.
응, 오늘 날씨가.
소피가 일 안 가는 날 있다고.
나 언니, 나 일 안 가. 반띵만 맞았으면 좋겠다.
그니까 사실 점수 십 퍼센트?
십 퍼센트? 그 시험이 네 개잖아요. 퍼센트 아닌가?
어, 맞, 맞네?
응.
생각보다 큰데? 대강 하려고 그랬는데.
응?
대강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그래서 마음 편하게 왔단 말이야.
나도 사실.
정말로 일도 안 했어?
어, 나 진짜, 아, 나 언니랑 한 거 그게 다야.
진짜로?
어, 나 맨날 어저께 엑셀 하느라 한 빵점 맞을 줄 알았거든? 근데 어, 빵점은 아닐 것 같아. 반띵은 하지 않을까? 어.
반띵은 당연히 하지. 생각보다 쉬운 것도 있기는 했는데 약간 오, 오.
아, 그 좀, 어, 그 계산하는 게 좀, 그, 봐도 모르겠더라.
좀 싫었어.
응, 응.
<laughs> 안녕, 집에 도착했답니다. 오늘은 찰스가 소파를 중고로 새로 구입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 소파는 빠이빠이 할 거고요. 페이스북 마켓에서 본 가죽인데 이것보다 조금 더 짙은 갈색 색상의 소파를 가지러 갈 거거든요. 삼백 불의 저렴한 가격에 올라와서 트럭까지 예약하고 트럭비까지 치면 삼백오십 불 정도의 소파를 새로 데려올 생각입니다. 이게 조금 오래돼가지고 쿠션이 여기저기 많이 죽고 이 폭이 찰스가 눕기에는 약간 짧아요. 저한테 딱 맞는 크기? 여가지고 <laughs> 조금 더 큰 소파를 오늘 데려오기로 했습니다. 기대하시죠. 아, 소파 들고 지나가다 어떤 분이 도와주셔가지고 살았어요. 진짜 죽을 뻔해서 손목 끊어지기 직전이었는데 길 가다가 갑자기 도와줄까 해가지고 찰스랑 둘이서 트럭에 옮겨줬어요. 진짜 아니었으면 못했을 거야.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로. Oh my god.
I'm gonna cut all this fabric away.
예?
Yeah, 'cause I gotta see what's going on the side so I can fix it.
음.
Although it's pretty good. It's just this one spring that needs to be put back in the right place. I need to see how the other springs attach. It should be pretty easy to fix, actually.
Okay. Okay, I'm gonna die.
You, you, you're gonna die?
Yeah, just, I'm gonna just, just die.
That's what low blood sugar feels like, Sora.
Yeah.
I feel like you just like you ran a marathon or you lifted the world's heaviest object.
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알고 보니까 소파 왼쪽 의자 밑에 용수철이 빠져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용수철이 정말 단단한 용수철이에요. 소파가 이제 살아있는 기간 동안 사람들의 수많은 무게와 엉덩이를 감당해야 된다고 생각해보세요. 용수철이 그래서 굉장히 굉장히 튼튼하고 엄청 강한데 그거를 틀에다가 연결하는 힌지가 경첩이 부서진 거예요. 그래서 용수철 그냥 하나가 뭐 음, 이렇게 하고 있는 그런 소파였던 거예요. 근데 그거를 판매자가 말을 안 해줬던 거야. 그래서 찰스는 이제 제가 맘들이고 돈 들여서 사온 소파니까는 고치고 싶어서 거의, 거의 지금 두 시간을 씨름을 했는데 사람 힘으로는 이렇게 막 잡아당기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막 뭐 용수철 이렇게 올려가지고 나사와 나사 사이를 이렇게 조여가지고 뭐 고정을 해보자. 뭐 나사 이렇게 뚫어가지고 여기다 걸어보자. 막.
별 얘기를 다 했어. 도전도 다 했어. 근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찰스가 정말 속상해서 하다 하다 안 되니까 그냥 야, 나 진짜 포기했어 이러고 제가 이렇게 딱 앉아봤거든요. 근데 엉덩이에 그 나무 판자가 닿을 정도로 그렇게나 쓴 소파를 지금 삼백 불이나 주고 팔고 있으니까 그거를. 근데 이제 뭐 어떻게 해요? 용수철도 안 되고 방법이 없. 소파에 올려져 있던 쿠션을 엉덩이 닿는 부분에다가 그냥 끼워 넣어가지고 임시 방편으로 그냥 그렇게 쓰기로 했어요. 어차피 저는 소파에 잘 앉지 않아서 웬만하면 책상에 앉거나 탁자에 앉거나 앉아있기 때문에 소파에 있을 필요가 없는데 이제 항상 찰스가 일 끝나고 쉬는 곳, 게임하는 곳, 잠, 낮잠 자는 곳 이게 다 소파이기 때문에 찰스 의견에 전적으로 따랐던 거라서 찰스가 괜찮다고 자기가 지금 오늘 산 거 그 소파 쓰고 싶다고 해서 전에 쓰던 소파는 팔 예정입니다. 이리하여 소파가 완성이 됐어요. <laughs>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아직까지도 팔이 너무 아프고요. 내일 일어나면 약간 몸살 난 것처럼 아플 것 같은 수준으로 힘을 굉장히 많이 <laughs> 썼어요. 그 와중에 불고기 먹는 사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안녕. 오늘 아침밥은 팝스입니다. 옥수수로 만들어진 시리얼인데요. 굉장히 달짝지근하고 맛있어요. 아몬드 밀크 unsweet로 먹겠습니다. 어제 오늘 날씨가 정말 정말 좋아요. 진짜 거의 한 삼 주? 사 주 내내 비 오거나 구름 끼다가 어제 날씨가 좋아서 너무 기분이 좋았는데 오늘 딱 거실에 나오니까 하늘이 파란 거예요. 그래서 우와 <laughs> 하면서 막 베란다로 가가지고 막 어, 와 너무 좋아 막 이랬어요. 그 날씨 하나로 아이처럼 행복하게 해주는 곳이 있다니. <laughs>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할 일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약국에 가는 거고 하나는 빨래하기. 약국은 제 건 아니고 찰스 거 받으러 가는데 저희 동네에 약국이 두 개가 있어요. 샤퍼스 드럭스 마켓이라고 그 올리브영 같은 드럭스토어인데 여기 안에 약국이 있어요. 그거랑 파마세이브라고 약국 체인점이거든요. 그것도 가까이에 있는데 샤퍼스 안에 있는 약국은 일을 너무 못해가지고 다들 피곤하고 바빠서 그런지 되게 불친절하고 그리고 모르면 모른다고 해야 되는데 거기서 막 거짓말하고 찰스가 약국을 갈 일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 주기적으로 써야 되는 약들이 있어서. 근데 이제 갈 때마다 막 저희를 막 화나게 하는 거예요. 거긴 최대한 안 가고 파머세이브로 옮겼거든요. 파머세이브는 진짜 친절해요. 정말 친절하시고 일이 신속하고 오히려 거기는 그 쇼퍼스보다 사람이 훨씬 적어요. 많아봤자 세 분 일하시는 것 같은데 훨씬 훨씬 일을 잘하세요. 그래서 거기로 가요.
Yes, thank you. 시험만 보고 튀는 중. <laughs> 뒷수업까지 하기에는 체력이 너무 안 돼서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집에 가려고요. 퀴즈만 보고 가방 빨리 싸가지고 도망 나왔어요. 이런 대화를 찍어야 되는데 이런 대화는 안 찍고 항상 다 지나가 버려.
어떤 대화?
<laughs> 이렇게 일상적인 대화 있잖아. 아, attendance 체크 안 했으면 좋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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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ttendance <laughs> 체크 안 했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대화. 다시 해주세요. 큐! 약간 초딩 같다. <laughs> 몇 번 빠졌어요, 여태?
아이, 설마. 저 두 번?
두 번? 나 한 번인가 두 번인가.
근데 그거 들어가면 볼 수 있어요. 언제 빠졌는지.
아, 뭔가 이게 두 번째 같은데. 그때 소피랑 빠졌을 때.
어? 그럼 나도 한 번인가 보다. 중간에 안 들어요?
어, 내가 들어갈래. 내가 일찍 내리니까. 아, 뭐가 찰박찰박거린다 했더니 뚜껑이
셌어요?
완전 샌 거 같은데? <laughs> 젖었는데 가방이? 아.
박제는 겹친다고 했어요.
아.
짠.
<laughs> 아니, 아까 걸어오는데 찰박찰박 소리가 들리는 거야, 뒤에서. <laughs> 그래서 아, 원래도 좀 자주 새고 그냥 조금 새려니 싶었어. 이렇게까지 뚜껑이 활짝 열려있을 줄 몰랐어. 엄청 비싸졌다. 이번에 리모델링을 좀 하셨나 봐요. 좋아 보여요? 김치가 다 떨어져서 킹스마트에서 김치 샀어요. 김치랑 짜장가루랑 어묵이랑 중면. 우와. 어.
아, 아, 아. <laughs> Are you doing workout?
<laughs> This is like real exercise.
<laughs>
My hands get stronger every day.
Yes. Ah! Hey, tuck it please. <laughs> Thank you.
Give me your phone. I think the world wants to see a little bit of burrito soda. Double blankets.
Tucked in Sora. Double blanket.
Never to escape.
Nope. I don't have any intention to escape. 음, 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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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 짜장밥이랑 치킨 너겟. 여기 안에 짜장가루가 들어가 있어요. 왕 맛있어요. 음. 잘 먹겠습니다.
네.
네. 음. 음.
맛있어요.
음. 많이?
Money, money.
<laughs>
Che money.
제일 많이?
Way better than the restaurant.
음.
Mm-hmm.
Time that I, I lay down, just relax and watch Netflix really made me feel better.
Good. I'm glad.
Mm-hmm. Thank you so much, baby.
Nice.
Achievement.
<laughs> Achievement unlocked.
<laughs> It's always hard to open the kimchi lid because it's fermented.
Hmm. Lots of pressure inside.
Mm, fresh kimchi smell. Thank you. Wow. Oh, wow. It's really like a cake.
Yeah. Must be because I put too much baking powder.
It's so hot.
Hmm?
It's hot.
<laughs> Yeah, I bet it is hot. Just came out of the oven.
Oh.
I put salt in it.
This is it. Well, I swear there ain't nothing better.